예, 동주의 일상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우리 뚜비 참 이렇게 착한 고양이가 있을까 싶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고양이. 이게 호빵입니다. 토비가 지었는데 호빵이 지었는데 지금 뭘 빨고 있냐면 그냥 발, 다리, 뚜비 다리를 그냥 빨고 있습니다. 그냥 습관적으로 너무너무 좀 가슴이 좀 아픕니다. 뭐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엄마 젖을 너무 못 먹다 보니까 그냥 뚜비 그냥 뭐 다리든 어디든 그냥 아무 곳이나 그냥 쪽쪽거리네요. 그냥 뚜비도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지금 다리를 지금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. 물고 빨고 있습니다. 지금 엄마 저처럼. 아이고, 우리 뚜비가 제일 착합니다. 이 세상에서 제일 착한 상남자입니다. 상남자. 이름은 호빵입니다. 호빵. 토비라 지었었는데, 자, 호빵이 분양을 할까 합니다. 무료 분양이죠, 물론 당연히. 이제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지금 우리 집에서 온 지 한 50일이 좀 지난 것 같고 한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데리고 올 때 한 달 조금 지난 것 같은데, 그냥 제 느낌에 그냥 한 85일, 한 3개월은 조금 덜 된 것 같고, 뚜비도 힘들어하고 우리 호빵이 잘 키워주실 분 댓글 한번 올려주십시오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토비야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앞에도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우리 토비 분양하실 분 잘 키워주실 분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호빵, 호빵, 호빵. 고양이들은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. 오라고 하는 게 아니고 강아지가 아니기 때문에.